오늘 할 이야기는 공공의대에 대한 생각이다. 공공의대는 의료 취약지역에서의 의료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정책 중 하나이다. 필수 공공의료 인력 양성을 목표로 정부가 설립을 추진하는 공공의료대학원 대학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부가 설립하고 추진하는 것이다. 의료 취약지역의 대학 중에서 공공성을 갖춘 의과대학의 신설 허가를 추진하는 것이다. 이렇게 된다면 의사 수는 1년마다 약 500명이 늘어나는 것으로 가닥을 잡고 있었다. 이 정책의 시작은 박근혜 정부 때부터 시작이 되었다. 의료 취약 지역을 해결하기 위해서 꺼내든 카드가 공공의대였다. 그래서 다른 나라의 사례들을 살피면서 검토하기 시작했다. 이때도 의사들은 반대 의사를 꺼냈지만 크게 반발하지는 않았다. 말 그대로 정책을 검토하는 것이지 무조건 실현하겠다는 것은 아니었다. 2018년에 이 정책을 발의했지만 실패로 끝났다. 이 정책이 사람들에게 크게 알려진 것은 문재인 정부 때이다. 그 이유는 바로 코로나라는 특수 상황에 놓여 있어서이다. 그때 의료체계는 비상사태나 다름이 없었다. 의사들과 간호사들의 피와 땀으로 전염병을 겨우 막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언론들과 정치인들은 의료진 부족 사태를 본격적으로 문제 삼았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공공의대를 설립해서 의사 수를 늘리려고 했다. 하지만 현직 의사들의 파업과 의대생들이 의사국가고시를 거부하면서 철회를 요구했다. 입시요강의 시민단체 추천을 통한 선발 방안과 공공의대의 위치 등을 문제 삼아 공공의대 설립을 저지하기 위해 파업했다. 정부도 코로나의 특수성 때문에 한 발 뒤로 물러났다. 정부는 코로나19가 안정화가 될 때까지 공공의대의 설립에 대한 논의를 미루기로 했다. 그리고 대한의사협회와 정부는 공공의대의 원점으로 돌아가서 재논의를 하기로 약속했다. 윤석열 정부는 공공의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 오히려 이재명 대표가 공약까지 내세우면서 공공의대를 만들려고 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공공의대보다 더 큰 카드를 꺼내들었다. 바로 의과대학 정원을 2,000명을 늘리는 것을 발표했다. 의과대학 정원을 늘리는 것도 문제지만 공공의대도 문제를 가지고 있다. 논란은 솔직히 많다. 의무 복무 회피나 설치 지역 선정, 법률안 자체의 모호함 등을 가지고 있다. 특히 국민들에게도 이 정책이 외면받은 것은 법률안 자체가 모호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시민단체를 포괄적으로 이야기해 자칫하면 비전문가들이 끼어들 수 있는 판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시도지사에게 열람 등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것은 권력을 가지는 거와 마찬가지이다. 추천제인데 그것을 행하는 것이 시도지사라면 어떻게 공평을 담보로 잡을 수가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도 한 말이 많지만 넘어가겠습니다. 이미 이 정책은 저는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저 부자들의 놀이터가 될 수도 있는 해석의 여지를 남겨주는 것 자체가 이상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큰 문제점은 두 가지이다. 이 정책을 실행하는 이유는 의료 격차 해결과 비인기 전공 해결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실력이 있으면 의과대학을 갔지 공공의대를 가지는 않는다. 물론 거기서 뛰어난 의사가 배출이 될 수는 있다. 하지만 환자는 물론 사람들은 간판을 무시하지는 못한다. 서울대 의대 의사와 공공의대 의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진료를 받으려고 하겠습니까? 답은 간단하지 않나요? 환자들은 의사가 싸가지가 없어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로지 실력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거기서 친절하고 올바르기까지 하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선별해서 지역에 거점을 세운다고 하더라도 의료 격차가 크게 줄어들지는 않는 것이다. 또한 적자의 문제도 심각하다. 진짜 갑자기 수술하지 않으면 죽는 병이 아닌 이상은 대부분 수도권의 병원이나 이름 있는 지역 명문 병원을 갑니다. 갑자기 생겨난 공공의대 병원에 수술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그냥 응급환자를 치료만 하는 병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응급실도 환자가 많으면 적자를 그나마 면하지만 환자가 없으면 적자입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정부 때문이라도 울며 겨자 먹기로 열어야 할 겁니다. 그렇지만 적자의 문제는 누구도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도와줄 수는 있지만 스스로 이익을 내는 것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비인기 전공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공공의대는 지역에 10년 동안 있어야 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 과를 강제할 수는 없다. 그러면 솔직히 누가 보수도 적고 인기도 없고 힘든 과를 가겠나요? 물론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의사들은 존경합니다. 하지만 대다수는 편안한 곳을 원합니다. 이걸로 의사들을 욕하는 사람들이 이상합니다. 우리들 대부분도 똑같은데 의사한테만 왜 비인기과를 가지 않냐고 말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도 하지 못하는 것을 남에게 강요하는 것만큼 한심한 짓이 없습니다. 솔직히 이 두 개를 해결만 할 수 있다면 공공의대든 의사 정원을 늘리든 큰 부작용만 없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둘 다 문제가 큽니다. 특히 지금 추진 중인 의사 증원 2,000명은 정말로 병엑스짓입니다. 의사 증원을 찬성한 전문가들은 지금도 찬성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공공의대는 물론 의사 증원 2,000명은 지역의료 격차와 비인기 전공을 큰 부작용 없이 해결될까요? 아니, 부작용이 있더라도 가능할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의사들도 환자를 떠나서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솔직히 전공의가 떠나는 것은 이해가 된다. 전공의는 일의 강도와 업무량에 비해 돈을 크게 벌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다. 전공의는 미래의 돈을 보고 자신의 몸을 갈아 넣는 것이다. 근데 자신의 혜택이 줄어드니까 반발하는 것이 당연하다. 전문가나 사람들이 어떤 직업이 사람을 늘린다고 반대하냐고 말한다. 예를 들어봅시다. 당신의 일의 강도를 낮춰주는 대신 월급의 절반을 줄이겠습니다. 이러면 찬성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